동사와 목적어 보어 두 번째라고 되어 있는데 저번에는 이런 거 배웠어요. 이를테면 나는 뭐뭐 합니다 이런 거 배웠죠.
네.
이번에는 엄마가 만듭니다. 나를 뭐뭐하게 이런 걸, 이런 걸 배우게 됩니다. 자리가 좀 다르죠?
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주어를 설명해 주는 거라 그래서 좀 어렵게 주어를 보충해 주는 말이라고 하고, 두 번째는 목적어를 보충해 주는 말이라 그래서 목적격 보어라고 합니다. 음. 넘겨보면 보어와 함께 쓰는 동사, 보어는 뭐가 부족해서 생기는 일이라고?
동사가 불완전해서.
예, 동사가 불완전해서 생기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I am a singer. 그다음에 he remains silent. Am은 무슨 말이고? 뭐뭐이다. Remain은 뭐뭐한 상태로 남아있다는 뜻이니 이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가 이렇게 필요한 겁니다. Look은 무슨 말이고?
보다.
네, 뭐뭐한 상태로 보이다라는 뜻이니 역시 뭐뭐한 상태란 말이 이렇게 뒤에 있어야겠죠?
네.
뭐 sound나 become이나 turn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운드는 뭐뭐처럼 들리다고, become 뭐뭐가 되다고, turn은 뭐뭐로 변하다라는 뜻이니까 뒤에 상태를 나타내는 이렇게 형용사가 이렇게 나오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A번은 무슨 말?
나는 가수다.
B번은 무슨 말?
그는 조용한 상태로 보인다.
네, C번은?
그녀는 조용한 그 그녀는 똑똑하게 보인다.
D번은?
그것은 소리가 적다.
멋지게 들린다. How do I become a nurse 하면
나는 간호사에게 어떻게 가능?
어떻게 간호사가 됩니까? Leaves turn red in autumn.
그, 어, 그 잎사귀들은 가을에 빨갛게 변한다.
네, 이게 시험에 특히 잘 나오는 것이 look하고 smell이나 feel이나 sound나 taste 같은 것인데 옆에다 한번 써볼게요. 자리가 있나? Look이나 sound나 taste나 feel이나 smell 다음에는 주어를 설명해 주는 뭐가 온다고? 예, 형용사가 이렇게 오게 됩니다. 뭐가 오면 안 되냐면 엘와이로 끝나는 부사가 오면 안 돼요.
네.
이게 시험에 잘 나오는 이유는 형용사는 뭘 꾸미고? 명사. 부사는 뭘 꾸미고? 동사를 꾸며서 형명부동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잘 보면은 그 남자가 어떻게 보이냐면 잘생겨 보여요 이 말이거든.
네.
그러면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잘생겨 보여요 해서 꼭 형용사가 앞에 있는 동사를 꾸미는 것 같이 해석이 되죠.
네.
하지만 앞에 있는 동사를 꾸미는 게 아니고 앞에 있는 뭐를 he라는 주어를 설명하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주어를 설명하는 형용사를 골라야 돼요. 이를테면 그 사람이 잘생기게 보이는 he looks죠. 음, 이렇게 바꾸면 됩니까?
아니.
이게 비슷하잖아. He is handsome 하면 그 사람이 잘생겼다. He looks handsome 하면 그 사람이 잘생겨 보인다. 비슷비슷하지. 네, 그래서 이제 looks 자리에 비동사를 넣어보면 잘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엘와이로 끝나는 부사를 써서 뭐뭐하게 보입니다라고 해서 꼭 뭐를 꾸미는 것 같지만, 예, 동사를 꾸미는 것 같지만 동사를 꾸미는 게 아니고 형용사 아니 앞에 있는 주어를 설명을 하기 때문에 형용사를 골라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겁니다.
형용사.
음. 그렇게 보고 이렇게 넘어가서 목적어와 보어와 함께 쓰이는 동사라고 했는데 목적어는 알고 있다시피 목적어 자리에 있는 것인데요.
네.
어, 여기 있다. 어, 친구는 부릅니다. 나를 비키라고. 됐죠? B번 무엇이 만듭니까? 너를 좋은 친구로. 나는 발견했어요. 이 책이 쓸모 있다고. 그 사람은 항상 유지합니다. 방을 깨끗하게. 음, 됐죠? 이번에는 앞에 있는 명사, 즉 목적어를 설명하는 말입니다. 목적어를 설명하는 말이 이 사람은 비키, 너는 좋은 친구, 책은 뭐하고 쓸모 있고, 방은 뭐하고 깨끗하고, 뭐 이런 단어들이 잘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이 별표에서 call 같은 경우는 옆에다가 뭐라고 적냐면 A를 B라고 부르다. 아, make 같은 것도 A를 B라고 만들다. 네, find나 make나 keep이라고 적어서 앞에 있는 A를 형용사하다라고 알다, 만들다, 유지하다 등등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동사들은 저런 구조를 취하니까 저렇게 해석을 하면은 좋겠다 이 말이죠.
네.
넘어가 봅시다. 목 보어가 to부정사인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mother 엄마가 tell 말했어요. me 나한테 뭐 하라고? 운전을 조심하게 하라고. I 나는 원합니다. want you 네가 내 말을 잘 들었으면. 됐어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쓰면 되냐면 위에다가 주어, 동사, 목적어. 동사가 또 나오면 모양을 바꿔야겠죠.
네.
이를테면 주어가 동사입니다. 목적어에게 뭐뭐 하다예요? 아니면 뭐뭐 하라고 해요?
뭐라고?
뭐뭐 하라고죠.
네.
그럼 모양이 바뀌었지. 그럼 영어도 모양을 바꾸면 돼.
네.
그래서 봐봐. 주어, 아이고. 주어, 동사, 목적어, to 이렇게. 엄마가 말합니다. 나한테 뭐뭐 하라고. 됐어요? I 내가 원한다. want you 너한테 뭐 하라고? 뭐뭐 하라고. 음, 됐죠? 그래서 조동사 목적어 다음에 to가 나오면 주어가 동사입니다. 목적어에게 뭐뭐 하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 끝나나? 네, 동사의 다양한 쓰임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같은 동사라도 때에 따라서 목적어나 보어를 쓰는 경우가 다릅니다. 라고 해서 A번에 봐. 찰스가 가르칩니다. 학교에서. 찰스가 가르칩니다. 수학을 학생들한테. 찰스가 가르칩니다. A 학생한테 B math 수학을. 예, 구조가 다양하게 올 수 있다는 얘기죠. D번. 감독님이 만듭니다. 영화를. 엄마가 만듭니다. A에게 B를. 됐어요? 그 다음 음악이 만듭니다. 우리를 행복하게죠?
네.
네. A를 B하게. 그러면 주어 동사 다음에 A, B가 이렇게 나올 때가 있는데 해석은 어떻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죠.
네. 네.
또는 어떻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네요.
네.
또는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 이때 B에 동그라미 합시다. 동그라미 하면 뭐라 그랬어? 기억나?
형용사.
오, 잘했어요. <laughs> 명, 명사, 형용사. 이때는 무조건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됩니다. 명사를 형용사하게. 알겠지?
네.
그러면 A번은 동사 뒤에 네모 있어 없어?
없어요.
B번은 명사 뒤에 네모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C번은 명사 뒤에 네모가 두 개.
네.
D번은 명사 뒤에, 아, 동사 네모 있죠?
네.
여기는 명사 연달아 네모, 그죠? 이때는 명사하고 동그라미. 음, 마지막에 이렇게 되죠.
네.
네. 예시와 같이 문장에서 보어에 밑줄을 치세요. She's not my sister. This dish tastes great. His excuse sound false. They remain best friends. Some people get angry easily. 그래서 뭐가? 동사가 불완전하니까 뒤에서 완전하게 해주는 말이 필요한 겁니다. 일 번은 is가라는 말이 불완전하죠.
네.
이 번은 taste라는 말이 불완전합니다. 왜냐하면 뭐뭐 한 맛이 나다니까 뒤에서 뭐뭐 하다, 뭐뭐 하는 이런 맛이 이렇게 그 형용사가 와야 되고.
근데 그 뭐지? 디시가 접시 아니에요?
한 접시 먹어.
아,
그럼 접시를 먹으면 안 돼요. 어, 그 다음에 뭐 물론 이 접시는 맛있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laughs> 삼 번에 그 사람의 변명이 뭐뭐하게 들린다. 뭐뭐하게란 말이 있어, 있어야겠죠?
네.
어, 사 번에 그 사람들이 최고의 친구로 뭐뭐한 상태로 남아있다. 그러니까 뭐뭐한 상태로 남아있으니까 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개선 뜻이 많은데 뭐뭐가 되다라는 뜻이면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와야 되니까 전부 다 이게 보어가 되겠습니다. 예시와 같이 문장에서 목적의 동그라미 목적격 보어에 밑줄을 치세요. 나는 원한다. 그 사람이 뭐뭐 하라고. 하이킹은 만든다. 나를 뭐뭐하게. 코치는 말했어요. 나한테 뭐뭐 하라고. 나는 열어둔다. 창문을 뭐뭐하게. 여자는 명령한다. 걔한테 뭐뭐 하라고. 그래서 계속 뭐뭐 하라고라는 말을 내가 안 썼잖아.
네.
뭐뭐 하라고라는 말이 없으면 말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뭐뭐 하라고 이 부분을 계속해서 완전하게 해주는 말이니까 보충하는 말이라고 생각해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해봐라. 자, 십오 는 계속해서 어떠한 패턴을 학습시키고 있냐면 주어가 동사입니다. 목적어한테 뭐뭐 하라고 이렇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다 앞에 to를 붙이면 돼요. 음.
네, 됐죠?
네.
The song is beautiful. My father dances well. 이때는 동사를 꾸미니까 부사가 됩니다.
네.
The shirt looks great. 주어 동사 다음에 형용사. 주어 동사 목적어 to로 말을 바꿔서 돕다가 아니고 도우라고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모양을 바꾼다고 생각하면 되겠어. I find the way, I find the waiter very rude에서 앞에 있는 waiter가 무례하다는 것을 알았다니까 명사를 설명하는 형용사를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조동사는 똑같죠?
네.
명사가 있냐 없냐죠. 이때 보어는 동그라미가 될 수도 있고 명사가 될 수도 있고, 목적어 두 개인 경우네. 그다음에 여기는 동그라미가 될 수도 있고 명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 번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목적어를 보어하게 라고 해석하면 되고, 사 번은 A에게 B를 이라고 해석하면 되죠.
네.
주어 동사 목적어 없고, 주어 동사 목적어 있고, 주어 동사 다음에 이 보, 이것을 설명하는 보어가 되고, 주어 동사 A에게 B를 이 되겠죠. 그 다음에 주어가 동사 있다, it을 delicious하다고 이렇게 되고, they가 좋아합니다. 그것을 뭐뭐하게, sister가 ask했다. me한테 뭐뭐 해달라고 이렇게 되죠.
네.
선생님, 얘, 얘 이거 지우개 좀 쓰라고 말해주세요.
일 번은 일형식이고 이 번은 조동사 목적어니까, 그 다음에 삼 번은 동그라미 있죠? 여기죠. 이 번. 이때는 A, B죠.
네.
그러니까 A에게 B를 이 형식. 오 번은 they find it very delicious. 목적어를 형용사다고. 이때는 목적어 있으니까 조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여기는 주어가 동사합니다. 목적어한테 뭐뭐 해달라고죠.
네.
그래서 horses and rabbits like carrot.
Carrot.
He doesn't allow
People to smoke indoors.
water boils.
At
그다음에 Linda becomes nervous.
nervous.
My uncle sends.
Me gifts on L A.
네, 여기까지입니다. 끝.